네. 지난 시간에 우리는 transform 변환에 대해서 이제 아주 간략하게 한번 살펴봤고요. 그리고 오늘은 사원수, 그리고 geometry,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제 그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일단 먼저 사원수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사원수라는 거는 일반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사용되는 용어고요. 기본적으로는 quaternion이라는 용어를 더 많이 사용을 해요. 그래서 quaternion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좀 익숙하지는 않겠지만 벡터와 스칼라의 조합으로 구성된 복소수 체계를 통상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알아야 되는 게 복소수라는 게 실존하느냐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유튜브에서 한번 복소수에 대해서 쳐보시면 되게 재밌는 것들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복소수라는 것 자체가 혹은 허수, 정확히 뭐 허수겠죠? 허수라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잘 모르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허수는 과연 실존하느냐 아니면 수학적으로만 존재하는 수냐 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재밌는 영상들이 있으니까 유튜브에서 허수 혹은 복소수 같은 거 한번 쳐보시면 되게 재밌는 영상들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복소수 체계로 만들어져 있는 이제 그 quaternion을 사용하는 가장 큰 이유는 보다시피 어떤 데이터량, float 16개로 되어 있는 행렬보다는 사원수 float 4개로 되어 있는 사원수 체계를 사용함으로써 훨씬 더 적은 데이터량, 그리고 연산 속도도 훨씬 더 빠른 어떤 다양한 장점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복소수를 사용을 하게 되는데, 정확하게 이제 복소수라기보다는 quaternion이죠. 네, quaternion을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 보다시피 quaternion은 X, Y, Z, W 라고 하는 4개의 float 값을 갖고 있는데, X, Y, Z는 각각 복소수의 한 축을 담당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뭐 깊이 있게 이해를 할 필요는 없고요. 예, 저 뒤에서 이제 나오겠지만 복소수를 사용을 했을 때 얼마나 편리하냐 그런 부분 위주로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복소수라는 것 자체가 제곱을 하면 음수가 되는 어떤 특수한 수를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복소수의 어떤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i제곱, j제곱, k제곱은 곱했을 때, 제곱을 했을 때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그리고 복소수를 더한다라는 거는 통상 우리가 이런 식으로 실수부와 허수부를 각각을 더하는 거고요. 그리고 복소수의 어떤 특정한 값을 곱한다라는 건 스칼라 값이죠. 예, 실수하고 허수의 각각의 어떤 값을 곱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복소수의 곱셈이라는 거는 우리가 통상 알고 있는 여러분들이 이미 익히 잘 알고 있는 곱셈 공식을 사용을 해서 이렇게 쭉 전개를 하게 됩니다. 전개를 하게 되면 여기 보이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어떤 하나의 정리되는 형태로 나오게 되는 거죠. 복소수 같은 경우 통상 덧셈, 뺄셈, 뭐 스칼라 이런 거보다는 곱셈 위주로 우리가 사용을 하게 돼요. 근데 그 부분도 사실은 저 뒤에 나오는 것처럼 네, 저 뒤에서 한번 다시 말씀드릴게요. 단위 사원수라는 것이 있는데 뭐 이거는 각각 i, j, k라고 하는 복소 부분이 0이고 실수 부분이 1인 단위 사원수를 나타내고요. 공액 혹은 켤레 conjugate라고 통상 얘기를 하는데 conjugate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이는 것처럼 복소수 부분이 음수로 되어 있는 부분을 conjugate라고 통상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역수도 존재를 하고요. 우리가 복소수를 사용하는 가장 큰 이유는 사실은 이 로테이션 때문에 그래요. 로테이션. 회전이라든가 이런 걸 나타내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이 있는데 회전을 나타낼 때 복소수를 사용을 하게 되면 굉장히 유리한 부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연산상의 어떤 개수라든가 float의 개수라든가 혹은 속도라든가 다양한 부분에서 굉장히 혜택을 받게 되는데 이 로테이션과 복소수가 두 가지가 같이 어떤 맞물려 있는 것들 때문에 우리가 복소수를 사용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원수를 사용해서 quaternion을 사용을 해서 우리가 회전을 표현을 하게 되고 그 표현을 한 사원수를 최종적으로 이제 3D에서 사용을 할 때는 행렬로 변환을 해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여기 그림 괜히 있는 게 아니죠. R에서 R'으로 이동을 할 때 같은 경우에는 우리는 일반적으로 쉽게 계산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R에서 R'까지 가는 뭐예요? 선형 변환이죠. 예, 직선으로 보간을 하게 되면은 이 부분에 오차가 생기게 돼요. 예, 뒤에 나오죠? 예, Q1에서 Q2 두 가지의 복소수 둘 다 각각의 회전을 나타낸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Q1이라는 회전과 Q2라는 회전을 나타냈을 때 이 두 개의 값을 일반적으로 선형 보간을 하게 되면 오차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의 오차를 우리는 줄이기 위해서 보다시피 구면이죠. 예, 복소수 중에서도 우리가 사용하는 quaternion 같은 경우는 구면의 어떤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구면의 Q1과 Q2 사이의 값을 보간을 할 때 같은 경우는 구면 선형 보간, Spherical Linear Interpolation. 예, 그래서 SLERP라고 줄여서 얘기를 합니다. SLERP. LERP라는 건 제가 Linear Interpolation의 약자잖아요.
근데 spherical 구면 선형 보간이다 라고 얘기를 해서 Q1에서 Q2 사이 어떤 값을 직선이 아니라 구면으로서 선형 보간을 한다. 해서 slope라고 하는 값을 사용을 해서 중간 두 개의 회전 값을 보간을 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아주 심플하게 사용할 때 같은 경우는 이제 DX에서 제공을 해주는 quaternion slope라고 하는 함수를 사용해서 Q1과 Q2 사이, 그리고 float 값 t 같은 경우 0부터 1 사이겠죠? 0일 때는 Q1이고 1일 때는 Q2를, 그리고 0.5일 때는 중간값이겠죠? 이 두 값 사이를 보간을 하는 출력값을 얻어낼 때 quaternion slope라고 하는 이런 함수를 사용을 해서 선형 보간을 하게 됩니다.